영화배우인 차인표 씨와 이정재 씨가 출연을 했었던 한 영화가 있습니다. 그 영화는 알바트로스라는 제목의 1996년도에 개봉을 했었던 영화입니다. 이 영화는 실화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지게 된 영화인데요. 이 차인표 씨가 연기했었던 그 실제 인물 조창호라는 분이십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이 조창호 선생님, 1950년 연세대학교 교육학과에 입학을 하게 됩니다. 꿈이 많았었던 이 조창호 선생님께서 아주 열심히 공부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1950년도에 6.25 전쟁이 발발을 하게 되죠. 그래서 같은 해 10월 자원 입대를 하여서 6.25 전쟁에 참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1951년 8월 강원도 인제에서 중국군에게 사로잡혀서 포로가 되게 됩니다. 같은 해 9월 국방부는 어떻게 하냐면 그를 전사자로 처리해버리게 됩니다. 그 공식 문서에 기록된 사망 일자는 1951년 9월 10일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는 사실 버젓이 살아있는 상태였습니다. 1952년 인민군 강제 편입 후 탈출을 시도하다가 13년형을 선고받고 북옥에서 13년 동안 옥살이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후 1964년부터 1977년까지 광산에서 이 강제 노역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그 고통스럽고 어두운 인생의 삶을 그 북에서 살다가 1994년 10월 4일 중국으로 탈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 10월 20일 중국 밀항선에 몸을 실었고 10월 23일에 인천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994년 무려 43년 만에 귀환하여서 부대 신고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중 이제 중위로 진급을 하게 되었고, 특별히 그 자신의 그 위패를 지우는 행사를 가지게 됩니다. 죽은 자의 명부에 들어있었던 그 이름을 손수 지우게 되는 것인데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함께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43년 만에 북한을 탈출해 귀환한 조창호 육군 중위. 6.25가 발발하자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적의 포로가 돼 전사자로 처리됐으나 살아서 돌아온 그는 국립묘지 전사자 위패에서 자기 이름을 손수 지웠습니다. 19살 학생 신분으로 자원 입대해서 육군 소위로 임관한 지 43년 만에 조국은 그에게 군복과 계급을 다시 주었고 중위로 진급시켜 주었습니다. 불굴의 군인 정신으로 조국에 대해 무한한 신뢰를 보여준 최장수 소위였고 진급과 더불어 하루 만에 전역함으로써 최단기 중위가 되기도 한 그에게 조국은 보국 훈장 봉인장으로 보답했습니다. 초급장교 교육의 요람인 화랑대에서 3군 사관생도와 모교의 후배들 그리고 선후배 전우들이 지켜보는 앞에서 조창호 중위는 전역식을 갖고 북한에 대해 6.25 남침을 사죄하고 북한 포로들을 즉각 송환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조창호 중위는 남은 인생을 나라 지키는 일과 조국의 소중함, 국군의 임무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일깨우는 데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면서 대한민국 만세를 소리 높이 외쳤습니다.
이 조창호 선생님께서는 북한 억류 시절 광산에서 강제 노역을 할 때에 규폐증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석탄 운반차에 치여 오른쪽 다리가 부러지는 중상을 입었음에도 치료조차 받지를 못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뇌졸중까지 앓고 이 왼쪽 눈도 거의 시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곳에 있었던 많은 포로들이 절망하였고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들을 그는 많이 지켜봐야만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조창호 선생님께서는요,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 소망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어머니로부터 기독교 신앙을 물려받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배를 드릴 수 없는 그 북한에서 찬양을 부르며 신앙을 유지해 나갈 수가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조창호 선생님의 자서전인 돌아온 사자라는 책을 보면 그 북한 생활 43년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 책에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교화소뿐 아니라 북한 어디에도 신앙의 자유란 없습니다. 교회에 가거나 예배를 드릴 수 없기에 마음속으로 기도했습니다. 물론 찬양도 부를 수 없었기에 속으로 불렀습니다. 혼자 이겨내지 못할 괴로움을 주님께 기도하면 늘 편안함과 의욕을 주셨습니다. 괴로움을 이기지 못해 원망해도 종국에는 편안함을 주셨습니다. 언제나 마음속으로 기도하면 어머니의 얼굴을 떠올릴 수 있었습니다. 못난 자식을 위해 오랜 시간 기도하시던 어머니였습니다. 그 순간 어머니와 함께 있다고 믿게 됐고 어머니가 부르시던 찬양을 불렀습니다. 43년의 질곡이 신앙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만든 힘은 바로 찬양이었습니다. 43년의 그 고통, 그 질곡이 자신의 신앙을 빼앗아가지 못했었던 그 근거가 어디에 있냐? 바로 찬양. 이 찬양을 통하여서 그 고통의 시간 속에서도 그가 절망하지 않고 소망을 가지고 그 시간을 통과할 수가 있었다라고 이 조창호 선생님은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양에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찬양의 힘이라는 것은 우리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더라도 그 속에서 우리가 찬양함으로써 주님께 집중하게 되었었을 때 그 찬양을 통하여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믿음의 사람인 다윗이 기록한 소중한 시편 가운데 시편 57편이 있습니다. 이 시편 57편의 표제를 보면 그가 언제 이것을 기록한 것인지 그 배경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사울이 어떻게든 다윗을 죽이고자 그를 뒤쫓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떠한 선택을 하게 되냐면 굴로 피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어둠 속으로 그가 들어갔었던 것입니다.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언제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이 사울이 자신을 찾을지 모르는 그 절망과 어둠 속에서 그가 집필했었던 시가 바로 시편 57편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편 57편을 보면 다윗이 이러한 고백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라고 다윗이 하나님을 부릅니다. 하나님을 호칭한 다음에 그가 고백하는 내용이 이것입니다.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자신은 자신의 마음을 정했다라는 겁니다. 자신은 자신의 마음을 확실하게 정해 놓았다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면서 자신의 마음이 정해져 있음에 대하여서 선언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가 확정한 내용이 뭡니까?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것이죠. 내가 무엇하고 내가 무엇하리다 라고 자신의 확정된 마음, 자신이 확고하게 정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가 먼저 내가 무엇하고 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노래하고, 그리고 내가 무엇하리이다라요? 내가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이 결단하여서 확정한 것이 뭐냐? 나는 노래를 할 것이고 나는 찬송을 할 것이다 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칠흑 같은 상황 속에서 언제 자신의 생명이 위태로울지 모르는 그 어두움 속에서, 그 절망 속에서 다윗이 확정한 것이 뭐냐? 자신은 뭘 한다라고요? 노래를 하고, 자신은 뭘 한다라고요? 찬송을 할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함으로써 자신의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항상 다윗이 다짐하고 결단하여서 자신의 마음을 확정하여 하나님께 고백하며 그렇게 했었던 것이 뭐냐? 바로 주님을 노래하고 주님을 찬송하는 것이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이라는 사람이 어떠한 사람입니까? 목동 시절부터 그가 찬양을 통하여서 그 찬양의 힘을 누구보다도 깊이 알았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죠.
그 사울이라는 악신에 의하여 사로잡혔었던 사울조차도 찬양의 그 은혜와 힘을 통하여서 온전한 정신이 되는 것을 목도할 수 있었던 사람이 바로 그 찬양의 연주를 했었던 다윗이 아닙니까? 이미 그는 찬양의 힘을 많이 경험했었던 사람으로서 아무리 칠흑 같은 어둠이고 아무리 절망의 상황이라 하더라도 자신의 마음을 늘 확정하여서 고백하는 내용이 뭐냐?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떠하더라도 우리의 마음이 확정되기만 한다면 내 마음이 주님을 찬송하고 주님을 노래하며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게 되었었을 때 우리 좋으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찬양의 힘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라는 사람이 바로 그 많은 고백들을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쭉 고백했었던 것들, 바로 이 찬양의 힘을 알았었기 때문이었겠죠. 여러분, 찬양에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찬양의 힘을 믿으시고 여러분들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마음에 결단하시고 확정하셔서 나는 노래하겠나, 나는 찬양하겠다, 나는 찬송하며 찬양하며 주님을 높이겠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결단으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었던 것처럼 바울이 사도행전 16장 말씀에 귀신 들린 자가 계속해서 그를 번거롭게 했을 때, 여러분, 그랬었을 때 바울이 그 안에 있는 귀신을 쫓아줌으로써 그녀가 온전한 상태로 돌아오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귀중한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행했다라는 이유 때문에 그는 억울한 누명을 써서 사로잡히게 되었고 매질을 당하고 깊은 옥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 억울한 상황 속에서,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있었을 그가 실라와 더불어서 함께 했었던 것이 있었죠. 우리 함께 다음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바울과 실라가 그 한밤중에 했었던 것이 무엇임을 말합니까? 하나님을 무엇하매라고 말씀이 밝혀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뭐 했다라고요? 찬송하매.
바울과 실라가 그 옥에서 그 사로잡혀 있는 그 불편하고 절망스럽고 억울한 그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하냐면 하나님을 찬송하는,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는 그 찬양의 고백을 바울과 실라가 함께 했었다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 소리가 어찌나 컸으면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그 깊은 옥에 있었던 바울과 실라가 그 속에서 하나님을 높일 때 그 우렁찬 소리를 다른 죄수들이 다 들을 수 있을 만큼 그 찬양의 목소리가 매우 컸었던 것을 우리가 그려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 역시도 무엇의 힘을 아는 사람이었겠습니까? 찬양의 힘을 분명히 잘 아는 믿음의 사람들 아니었겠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고귀한 일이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었었을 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때론 기적을 행하신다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바울과 실라는 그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 절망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을 마음껏 찬양했었을 때 여러분, 어떠한 일이 일어난지 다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찬양에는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찬양을 해야만 우리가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주님의 힘을 얻을 수 있고 능력을 얻을 수 있고 주님의 일하심을 얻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들의 어떠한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주님께 경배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찬양자로, 예배자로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우리 조창호 선생님이 이 찬양의 힘을 너무나도 깊이 알았기 때문에 그 43년이라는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죽음의 현장 속에서 찬양의 힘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힘을 유지해 나갈 수 있었던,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평안과 위로와 힘을 얻어 살아갈 수 있었던 우리 조창호 선생님께서 특별히 그 북에서 늘 불렀었던 찬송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찬송들 가운데 이 찬송을 어머니께서 많이 부르셨고 자신도 이 찬양을 끊임없이 되뇌이면서 속으로 이 찬양을 부르면서 많은 은혜와 힘과 위로를 얻을 수가 있었던 찬양이 있었던 것입니다. 자, 그 찬양이 무엇인지 우리 영상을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의 떠나면 저중에
43년 전 다녔던 교회의 목사님들 앞에서 조소희는 잊지 않고 있었던 찬송가를 선창했다. 그동안의 북한 생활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도 이렇게 탈출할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신앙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다.
바로 북에서 늘 마음속으로 불렀었던 그 찬양이 무엇이냐면 바로 예수는 나의 힘이요 라는 이 귀중한 찬송이었었던 것입니다. 그 찬양을 마음속으로 고백할 때마다 그가 늘 나눴었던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생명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많은 찬양들이 있지만 정말 귀중한 찬양을 우리가 뽑은다면 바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높이는 찬양이야말로 정말로 귀중한 찬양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누구이신지를 고백하는 이러한 찬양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찬양의 힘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충만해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 속에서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여러분, 그 절망의 순간 속에서도, 그 북의 죽음의 상황 속에, 수많은 포로들이 죽어져 나가는 그 상황 속에서도 자신의 삶을 지탱해주고 자신의 삶의 위로가 되며 소망이 되며 자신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이 되어줬었던 이 찬양이 여러분들의 그 상황과 형편 속에서도 왜 힘으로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지금 주어져 있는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심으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들의 힘 되시고 여러분들의 생명 되시며 여러분들의 친구가 되시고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시며 여러분들의 소망이 되심을 고백하심으로써 여러분들 역시도 예수 그리스도를 높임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살아갈 힘과 용기와 능력과 기쁨과 여러분들의 소망을 얻으며 살아가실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